우선 어그로 끌어서 죄송합니다. 근데 오늘만큼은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브랜드 유통, 그동안 정말 많은 영상을 올렸습니다. 어떻게 시작하는지, 어떻게 매출을 만드는지, 그리고 어떻게 성공하는지, 그 덕분에 인생이 바뀌신 분도 있고 진짜 퇴사를 하고 가장으로 책임을 지신 분들도 만났습니다. 그런데 정작 망했을 때, 실패했을 때 이야기는 한 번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전 직장을 다니다가 코로나 시기에 부업으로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운이 좋게도 시기와 맞물려서 중국 구매 대행으로 월 일억 매출을 올리고 중국에서 사입한 상품도 월 매출이 오천 정도는 나왔습니다. 그렇게 삼 개월 만에 십여 년간 잘 다니던 회사를 퇴사했습니다. 집에 어린 아이가 둘이나 있었고 그때 당시 퇴사 결정을 내리면서도 가족들을 내가 진짜 책임질 수 있을까? 매일 마음은 솔직히 불안했습니다. 게다가 중국 사업은 언제든 막힐 수 있겠다 싶어서 리스크를 줄이려고 새로운 길을 계속 찾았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유튜브에서 아울렛에서 나이키를 팔 수 있다는 한마디에 이끌려 지금의 브랜드 유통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하루도 안 쉬고 아울렛에 매일 갔습니다. 그리고 몇 개월 만에 억대 매출이 나왔습니다. 그때 솔직히 들었던 생각은 나 사업 천재인가? 아, 진짜 회사를 그만둘걸. 매달 회사 월급의 열 배 이상을 벌면서 지금 지나고 보니 제가 변했던 것 같습니다. 시간, 사람, 심지어 가족도 다 돈으로 보였습니다. 내가 노력해서 이만큼 벌었고 그러니까 나한테 모두 다 고마워해야 해. 그러다 보니 인정받고 싶었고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좋은 차를 사고 해외여행을 가고 호캉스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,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실력이 아니라 저에게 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저는 그 운을 지켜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오만함이 쌓이고 자만감으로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 떠났습니다. 직원들이 나갔고 지인들도 조용히 멀어졌습니다. 그때는 솔직히 이해를 못했어요. 내가 브랜드 유통 알려줬는데 왜 떠나지? 하지만 지나고 보니 제가 결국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사람이 떠나고 사업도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매출 사십억 최고점을 찍고 이천이십사 년엔 반토막이 났습니다. 누군가는 말하겠죠. 어, 그래도 이십억이면 잘 되는 거 아닌가요? 근데 제 기준에선 아닙니다. 사업은 성장이 멈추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더 부끄러웠던 건 제 자신을 감추려 했던 모습입니다. 잘 되고 있는 척, 괜찮은 척. 하지만 실제는 부끄럽고 쪽팔렸습니다. 올해 초 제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. 더 떨어지지 말자, 유지하자, 버티자. 그 결과 상반기에 딱 버틴 수준이었습니다. 작년 상반기와 비슷한 수준으로요.
지난 약 일 년 반 정도 동안 사람이 떠나고 매출이 떨어지고 가장으로서도 한 사람으로서 정말 힘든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. 체력도 떨어지고 멘탈도 나가고. 근데 이제 다시 제 방식대로 제가 잘하는 방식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매일 수영을 하고 매일 블로그에 글을 씁니다. 누군가는 말합니다. 브랜드 유통 사업은 안 하고 맨날 도전이니 운동이니 뭐 하는 거냐고. 근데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인생에 있어 한방 역전은 없습니다. 매일 하루하루를 준비하고 준비된 상태로 기회를 기다리는 겁니다. 그리고 운이 좋게도 다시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면 절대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. 매일 수영하다 보니 느끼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. 살려고 하면 더 가라앉습니다. 힘을 빼고 머리를 물속에 쳐박으면 오히려 앞으로 쭉쭉 나갑니다. 이게 꼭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사업, 브랜드 유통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아이템 하나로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매일 꾸준히 소싱하고 업로드하고 판매를 하다 보면 불현듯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. 블로그에 글을 쓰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잘 됐었지 분석을 해보니까 사람들에게 시간을 아껴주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줬기 때문에 제가 브랜드 유통으로 작게나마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다시 그때처럼, 아니 그보다 더 나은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합니다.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채널을 통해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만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떻게 꾸준히 건강하게 탄탄하게 수익화를 할 수 있을까, 사업을 지속할 수 있을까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단순히 내가 돈을 더 많이 벌고 적은 시간을 투입해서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작하려는 분들에게, 지금 흔들리고 자책하는 분들에게 괜찮다 라는 말과 이 방향대로 간다고 하면 분명 된다는 것을 전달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시작하는 벼락슈터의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